국어는 다른 것보다는 일단 처음에 시작하셔야 되는 건 문법. 네, 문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초반 두 달에는 다른 것보다 문법을 많이 잡으려고 했었고요. 강의를 충실하게 따라가는 것밖에 뭐 제가 따로 공부를 할 수 없으니까 거기서 선생님이 해주시는 거는 그대로 다 따라야 되는 거고, 한자는 사실 제가 완전 모르진 않았거든요. 그렇다고 뭐 엄청 잘하진 않았지만 공부하면서 계속 인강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떤 거를 하든 간에 그게 좀 더 접근하기 쉽고 복습하는 위주로 공부를 하면 되니까 어느 정도 한자가 많이 익숙해졌다 싶으면은 만약에 사자성어가 있으면 가나다순 이렇게 순서대로 읽지 않고 만약에 가렴 죽으면 구, 주, 렴, 가 이런 식으로 뒤에서부터 나자를 공부할 수 있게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한다던가, 그리고 요즘에 어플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플도 봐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플도 많이 활용했고요. 문학은 사실 막 제가 시간을 엄청 많이 들여서 공부한 건 아니고 그 올인원 강의 충실히 들었고 똑같이 기출 강의도 충실히 들었고 문제를 반복했던 거 외에는 그렇게 이제 점점 비문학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면탈하고 나서 비문학 실강을 또 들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휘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되게 많은 부분이잖아요. 속담도 있고 뭐 고유어도 있고 많은 부분이니까 카페에 보면은 이제 스터디 같은 그런 진도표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런 거를 혼자서 얘네가 요만큼 하는구나, 그럼 나도 그거랑 똑같이 진도표 맞춰서 계속 반복하고 마지막쯤에는 어플로 사실 많이 봤었어요.
Let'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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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love.